오늘 얘기할 주제는요, 직관과 영감입니다. 우리가 이제 되게 많은 책이나 명언이나 이런 말들에서 머리가 시키는 대로 하지 말고 가슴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된다, 이런 말 되게 많잖아요. 근데 여러분 혹시 가슴이 시키는 대로 했다가 봉변당한 적 없으세요? <laughs> 가슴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건 그냥 충동적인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사실 거기서 얘기하는 것들은 감정을 많이 얘기할 거예요. 내가 뭔가 흥분되는 일을 해라, 가슴이 두근두근 떨리고 설레는 일들을 해라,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게 나쁘다라기보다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호오포노포노 관점에서 가슴이 떨리는 것이건 화가 나는 것이건 두근두근 거리는 것이건 동일하게 하나입니다. 다 기억이에요. 내가 직관적으로 뭔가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을 정화한 상태에서 오는 게 아니라면 그냥 그거는 다 기억이에요. 호오포노포노 관점에서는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기억이 아니면 영감. 내가 지금 영감을 받는 상태라면 머리에 물음표가 떠오르지 않아요. 이게 뭐지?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이런 의문을 갖는 순간 이미 나는 영감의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고민이 되고 잘 모르겠고 이런 물음표가 계속 떠오른다면 내가 그것을 물음표를 따라가서 이걸 답을 찾으려고 생각을 계속 이어가는 것 자체가 그냥 기억의 쳇바퀴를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내가 지금 이런 의문을 갖고 있는 기억을 보여주고 있구나. 누가? 오니피리가. 오니피리야, 이런 기억을 보여줘서 고마워. 사랑해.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 물음표 상태에서 정화를 하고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뭔가 영감을 막 계시를 받은 것 같아. 흥분이 돼. 너무 설레요. 그럼 이것도 어떻게 해야 돼요? 정화를 해요. 정화를 해서 이 너무 아까운 이 흥분되는 감정이 사라지는 게 아쉽다라고 느낄 수 있잖아요. 그럼 역시 그것도 어떻게 해야 돼요? 아쉽다라고 느끼는 그 감정 자체도 정화해야 되는 거죠. 흥분되는 것도 정화를 해야 되는 거고. 극도로 이어져 있는 것들은 다 기억이에요. 화나는 것도 기억, 행복한 것도 기억. 여기서 행복은 여러 가지 스펙트럼이 있겠지만 잔잔하고 깊은 행복이 아니라 내가 뭔가 약간 그 도파민 때문에 올라온 잠깐의 흥분 상태, 잠깐의 그 만족스러운 상태, 이런 것들을 가리킨다고 봤을 때 그런 것들도 그냥 기억이기 때문에 얘가 그래도 행복한 건 좋은 거고 그래도 화나게 하는 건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그것도 역시 다 기억입니다.
얘랑 얘랑 다르지 않아요. 화나는 거랑 설레는 거랑 다르지 않습니다. 누구 입장에서는? 운이 이필이 입장에서. 그냥 정화를 해야 하는 거죠. 나 왠지 오늘 꿈 되게 좋은 걸 꿔가지고 뭔가 대박이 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걸 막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가슴이 시키는 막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막 복권을 사고 뭐 주식에다 갑자기 돈을 투자하고 그랬는데 결과가 다 꽝이야. <laughs> 그럼 어떡하실 거예요? <laughs> 섞불리 마음의 소리를 따라가다가는 망할 수 있다. <laughs> 는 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기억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렇게 내가 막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왠지 되게 가슴이 시키는 것 같은 설레는 일, 두근두근이 되는 거, 흥분 상태가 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화를 해야 돼요. 그러면 그게 아니고 기억이 아니고 영감의 상태를 내가 어떻게 아냐 라는 의문이 들 수 있잖아요. 근데 영감인 거를 어떻게 아느냐라는 그 질문이 일단은 기억이에요. 내가 영감의 상태에 있으면 어떠한 의심의 여지도 없이 그냥 그걸 하고 있어요. 이게 나한테 합리적인지 아닌지 이걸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망설이거나 이런 거 하나도 없이 마치 내가 뭔가 명령어가 입력된 컴퓨터나 이런 것처럼 자연스럽게 그냥 그 행동을 하고 있는 와중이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영감을 놓치면 어떡하지? 영감을 받았는데 못 알아먹으면 어떡하지? 라고 고민을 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한 일인 거죠. 그런 고민이 기억인 거죠. 내가 어떤 감정이나 깊은 고민 속에서 계속 헤어나오지 못한다면, 아, 지금 내가 그냥 기억의 상태에서 갇혀있구나. 동굴 속에 갇혀있는 것처럼 그런 상태라는 걸 인지를 하고 빨리 빠져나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